아이고, 안녕하세요. 행정사 권근환입니다. 유튜브가 처음이라 가지고 너무 어색하네요. 오늘은 제 그 경험담을 말씀드리려고 일단 뭐 처음이지만 어쨌든 경험담을 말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웃어도 된다, 웃어도 된다. 좀 편하게 해라, 너.
웃음도 안 나온다.
아, 맞나? 에어컨 냄새가 제 차가 정말 많이 났거든요. 필터를 갈아도 냄새가 나고. 그런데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에어컨 냄새를 없애는 방법이 있길래 제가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이게 뭐 진짜 따라 해보니까 냄새가 진짜 하나도 안 나서 너무 신기해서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이 행정사와 <laughs> 관련된 어떤 그런
아, 사슬 너무 길다. 빨리 진행해.
행정사와 관련된 하여튼 그런 어떤 아이 도움, 그래.
자, 시동을 먼저 킵니다.
자, 브레이크 밟아야 돼. 자, 시동을 켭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에어컨 냄새가 안 납니다. 진짜 솔직히 진짜로. 근데 일단은 꺼버렸어.
난다라고 가정을 해서.
아니, 지금 녹화 중이지? 아, 냄새, 아니, 솔직하게 근데 우리 다 이건 냄새가 이제 안 난다니까.
음,
맞아, 진짜 하나도 안 난다니까 이제.
안 나네.
이래가지고 자, 안 나게 하는 방법은 뭐냐? 자, 이건 내부 순환으로 바꾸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밑에부터 여기 앞으로 사람 방향으로 바람이 오게 만들고, 그러면서 이걸 다 막습니다. 전부 다 앞으로 나오는 바람 방향 전부 다 막습니다. 구멍을 다 막고, 다 막은 다음에 온도를 최고로 올립니다. 가장 뜨거운 온도로. 그리고 풍향도 최고로 합니다. 그러면 이 뜨거운 온도가, 이 전문가의 얘기는 100도씨가 훨씬 넘는답니다. 안에서는. 근데 이 바람이 뜨겁게 했지만 절대 나오지가 않죠. 다 막았으니까. 그러니까 안에서 곰팡이균이 완전히 사멸한다는 거죠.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약 5분 정도 했었습니다. 5분 정도 하고 나니까 정말 냄새가 정말 하나도 안 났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또 뭐 한, 지금 벌써 한 10초 정도 했네요. 20초. 근데 아마 이게 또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에어컨을 켜고 나면 이게 송풍이 완전히 안 시키기 때문에 분명히 곰팡이가 조금씩 남는데, 또 이렇게 하고 나면은 한 번씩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하면 분명히 냄새가 안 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경험해 보니까 정말 <laughs> 냄새가 안 나서, 아, 왜 웃는데? 냄새가 안 나서 제가 이게 정말 좋은 정보인 것 같아서 초보지만 올리게 됐습니다. 자, 냄새를 다시. 따뜻한 바람에서 나온다. 아, 이거 따뜻한 바람에 나오네. 진짜 아니다, 이상 아니다.
이상입니다.
진짜 냄새가 안 납니다, 정말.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계속 좀 더 발전해서 좀 전문가스럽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